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월 올영줍줍 이 탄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원래 구월 올영줍줍 일 탄을 찍고 나서 이제 그만 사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라이브를 보는데 사고 싶은 틴트가 생긴 거예요. 그럼 고민을 하다가 앰플이 잘 맞는 게 있어가지고 추가로 구매를 하다 보니까 이번에는 십오만 원어치로 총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요. 영상을 찍는 오늘 이 구월 사일, 그러니까 올영세일 마지막 날이라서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아마 올영세일이 끝나 있을 것 같은데, 그래서 이번 올영줍줍은 어, 세일 기간에 맞춰서 올리는 것보다는 제품들을 조금 더 사용해보고 제대로 된 후기를 조금 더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은 아마 조금 나중에 올라가게 될 것 같아요. 십오만 원어치 택배 한번 까볼게요. 제가 원래 이 제품도 오늘드림으로 받아본 다음에 그 영상을 빨리 찍고 싶었는데 오늘드림에서 품절인 상품들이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반 택배로 받게 되어서 배송이 조금 늦게 되었, 왔어요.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달라진 점은 짜잔! 이 마이크입니다. 제가 저번 영상에서 택배를 까면서 말을 하다 보니까 주변 소음이 너무 크게 들어가가지고 마이크를 새로 장만하게 되었어요. 저번 영상에서는 기초보다는 색조가 조금 더 주를 이뤘던 것 같은데 이번 영상에서는 색조는 두 가지 제품밖에 없을 거고 기초를 조금 더 많이 가져왔어요. 제가 원래는 화장을 처음 하다 보면은 기초보다는 색조가 조금 더 재밌으니까 색조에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약간 모공, 코 쪽 모공이 조금 신경 쓰이기도 하고, 그리고 화장을 하다 보니까 화장의 완성은 결국에 베이스의 완성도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 같아서 기초에 조금 더 투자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는 기초 제품을 조금 더 많이 사게 됐어요. 그리고 제가 저번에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메디힐의 PDRN 앰플을 쓰고 나서 아 이제 화장이 잘 먹는 피부가 뭔지를 깨닫게 돼서 그 뒤로는 앰플이나 기초 제품들을 조금 더 중심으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우선은 색조를 먼저 해볼게요. 제가 저번에 올영줍줍 일 탄에서 사지 않았던 템들을 소개해드릴 때 이 오아드의 립앤치크 오 호 포니 살몬을 구매를 안 하겠다, 양에 비해서 비싸서 안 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구경을 하다 보니까 정말 이 컬러를 대체할 만한 제품이 없는 것 같아서 결국에 이 제품을 사게 됐고, 그리고 지금 구월 올영 세일 때 오 호만 증정을 또 주더라고요. 우선은 증정으로 온 제품은 구 호 누드 로즈 컬러인데요. 이 본품도 그렇지만 이 증정마저도 매우 작은 용량으로, 물론 증정이긴 하지만, 그리고 이 본품 오아드의 네, 립앤치크 오 호 포니살몬이 왔는데 이게 상당히 기, 큰 기스가 나 있어요, 지금. 제가 웬만한 기스 같은 거는 그냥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넘어가는 편인데 이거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기스가 나 있는 거라서 좀 발색을 보여드리기 전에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너무 크게 금이 가 있어서 물론 제품에는 문제가 없겠지만 이 정도로 크게 기스가 나서 온 제품은 처음 보는 것 같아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었고요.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닫아놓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색조는 투크의 Without Mirror Lip Tint랑 Rough But Pro Lip Pencil 증정 기획으로 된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이 제가 아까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오만 원으로 화장하는 영상을 보는데 마지막에 립을 이 제품을 쓰셨더라고요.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상세 페이지 보지도 않고 그 라이브 보자마자 바로 이 제품을 구매했습니다. 같은 컬러고 로맨스 컬러예요. 증정으로 된 립 펜슬은 쉘 살몬 컬러입니다. 생각보다 크기는 굉장히 큽니다. 같은 엄지손가락으로 비교를 해드리자면 거의 진짜 두 배고요, 크기는. 용량은 몇 그램인지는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커가지고 오, 이 제품 제가 좋아하는 약간 코랄빛 도는 컬러고 증정으로 온 립 펜슬로 이렇게 외곽 발라주고 이 제품으로 하면 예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립 펜슬도 굉장히 발림성이 좋아서 엄청 부드러워요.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지속력은 없이 이렇게 한번 그으면은 바로 사라지는 그런 제품이긴 하지만 이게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그리기는 쉬울 것 같고요. 이제 그 다음으로는 기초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제가 이 전 영상에서 사용했던 지금 여기 띄워드릴게요. 화장대에 있는데 가져오기가 <laughs> 귀찮아가지고 메디힐의 PDRN 앰플이랑 마데카소사이드 앰플을 구매를 했었는데 그 제품이 워낙 좋다고 유명한 제품이잖아요. 그래서 속는 셈 치고 한번 사봐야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었는데 제가 여드름이나 이런 거는 큰 고민이 아니에요. 근데 이제 모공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신경이 쓰여가지고 흔적 세럼을 구매하면서 모공을 중심으로 한 제품인 PDRN 제품도 구매를 했었는데 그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 다음날에 제가 밥을 먹고 있는데 엄마가 피부가 너무 좋아졌다고 하셔가지고 거울을 봤더니 정말 이렇게 쫀쫀한 피부가 된 거예요. 정말 화장이 정말 잘 먹는 그런 피부가 돼가지고 아, 피디알엔이 나랑 잘 맞나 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두 세트를 추가로 더 구매를 했는데 그 제품이 예약 배송이더라고요. 이제 아직은 요 상자 안에는 들어있지 않고 그리고 제가 구매할 당시만 해도 원 플러스 원 기획이었거든요. 그래서 네 개의 병이 올 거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제품 두 개 해가지고 총 여섯 병을 구매했습니다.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는 여섯 개 다 쓰고 나서도 저의 피부에 잘 맞으면 더 구매할 생각이 있고요.
그 제품은 제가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일단 설-, 소개를 해드리겠지만 저는 마데카소사이드도 그렇고 이 PDRN 제품도 그렇고 메디힐 앰플을 사용하고 나서 피부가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잘 쓸 것 같아요. 그리고 메디힐이 팩으로 원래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팩도 잘 썼었는데 앰플도 잘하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른 제품들도 한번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제품 라인으로 다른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것도 많거든요. 그래서 그 제품들도 한 번씩 사용을 해볼 계획이고요. 그 다음으로는 메디큐브의 제로 모공 one day 세럼 더블 기획 세트인데요. 이 제품에 나이아신아마이드랑 아데노신이 있고 그래서 효능 효과로는 피부의 미백에 조-, 도움도 주고 주름에도 도움이 되면서 모공에 좋다고 돼 있더라고요. 모공에 한창 고민일 때 유튜브에 검색을 해봤더니 이 제품이 효과가 좋다고 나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들어가 봤는데 마침 원 플러스 원을 하고 있길래 사봤고 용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용기가 리뉴얼이 됐다고 해요. 투명하긴 하지만 약간의 이제 푸른기가 도는 제품이고 완전 약간 물처럼 흐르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는 메디큐브의 PDRN 핑크 펩타이드 앰플 리필팩이랑 겔 토너 패드를 증정하는 기획 세트인데요. 메디큐브에서도 이 모공 세럼을 구매를 하면서 PDRN 제품이 있다고 해가지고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마침 이렇게 기획으로 들어있어서 본품이 있고 그 다음에 리필팩 오십 밀리리터짜리가 있고요. 겔 토너 패드 두 장을 줍니다. 구성 굉장히 알찬 것 같고 핑크기가 돌고요. 아까 모공 앰플에 비해서는 조금 더 점성이 있는 제품 같은데 이게 이 제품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 모공 앰플보다 스포이드가 조금 더 단단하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. 근데 이거는 같은 꼬다리를 썼는데 뽑기 운인 것 같아요. 이 제품 조금 더 단단해가지고 뭔가 사용할 때 힘이 조금 더 들 것 같고 그리고 본품이 삼십 밀리리터인데 이 리필이 오십 밀리리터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하고 그냥 이 통에다가 이렇게 옮겨 담으면 되니까 환경에도 조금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물론 이 비닐이 나오긴 하지만 마지막으로 씨엠피 더마 앤서 액티브 부스트 앰플 스페셜 에디션 이 제품도 PDRN이 들어있는 제품이거든요. 삼십 밀리리터 본품에다가 십오 밀리리터를 추가로 증정하는 건데 PDRN을 중심으로 검색을 해보다가 이 제품도 좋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끼워져 있고요. 이 제품은 약간 하얀 색깔을 띠고 있어요. 그리고 오늘 보여드린 앰플 중에서 이 제품이 강, 가장 점성이 강한 제품인 것 같고요. 이 앰플들은 아마 직접 사용 후기를 가지고 오려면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따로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제품들은 직접 사용해보고 후기를 한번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구월 올영줍줍은 이 탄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올영줍줍 일 탄에서 소개했던 제품들도 지금 다 사용을 한 번씩 해봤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곧 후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